여러분 반가워요. 내일은 무슨 날일까요? 네, 내일은 어버이날입니다. 그래서 우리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부모님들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 카네이션 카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물이 보입니까? 빨간색 색종이 두 장, 그리고 빳빳하게 폈다 접었다 할 수 있는 카드 용지, 그리고 안쪽에 카드 용지 안에 붙여서 부모님께 감사의 마음을 전할 수 있는 하얀 색종이, 그리고 풀, 연두색 작은 색종이 하나가 필요합니다. 그럼 먼저 꽃잎부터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꽃잎은 빨간색 색종이 두 장을 이용합니다. 그럼 먼저 이 빨간색 색종이를 세모 모양으로 반만큼 접습니다. 접었습니까? 자, 그 다음 다시 펼친 다음에 다시 세모 모양으로 반만큼 접어봅니다. 이렇게 접었을까요? 그러면 아래에 있는 이 선이 여기 접힌 선에 가도록 맞추어서 반쪽 있는 것을 세모로 접습니다. 오른쪽처럼 왼쪽도 똑같이 세모 모양으로 접습니다. 그러면 좀 전에는 큰 네모였지만 작은 네모가 되었습니다. 이렇게 접힌 것을 뒤로 뒤집어 봅니다. 뒤집었나요? 그럼 여기 있는 이 선이 좀 전처럼 여기 접, 가운데 접은 선에 맞추어지도록 할 건데 뒤쪽에 있는 색종이를 살짝 빼면서 이렇게 가운데 선에 맞추어 접습니다. 됐죠? 오른쪽을 접은 것처럼 왼쪽도 똑같이 펼쳐서 나누어 접습니다. 됐나요? 그러면 그런 다음 짝 뒤집으면 꽃잎 한 장이 완성이 됩니다. 이와 똑같은 방법으로 한 장을 더 만들어서 꽃잎을 준비해 놓습니다. 그 다음은 꽃받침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꽃받침은 여기 있는 것처럼 작은 연두색 또는 초록색 색종이를 준비합니다. 이 초록색 색종이도 똑같이 좀 전에 꽃잎을 접었을 때처럼 세모 반만큼 접고 다시 펼쳐서 세모만큼 접습니다. 접었나요? 이번에는 꽃잎 접기하고 조금 다른데 요 아래에 있는 선을 여기 접힌 자국이 있는 선까지 가지 말고 가운데쯤 가가지고 비스듬하게 접습니다. 그러면 왼쪽을 한 것처럼 똑같이 오른쪽도 이렇게 비스듬하게 접습니다. 그러면 튤립 모양처럼 됐지요. 이런 다음에 이제 이 세 장을 합쳐서 카네이션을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꽃잎 부분에 벌어지는 틈 사이로 풀칠을 합니다. 풀칠을 한 다음 옆에 있는 꽃잎 한 장을 더 붙여서 이렇게 하기만 하면 예쁜 꽃이 완성이 됩니다. 그럼 이제 꽃받침하고 꽃잎을 맞춰줘야 되겠죠. 그래서 꽃받침 안쪽에 이렇게 벌어진 틈에다가 풀칠을 해주고 여기 사이로 쏙 끼워서 이렇게 카네이션을 완성합니다. 됐습니까? 이렇게 카네이션을 완성했는데 이제 줄기가 없지요. 그러니까 그 안에 들어있는 초록색 종이 하나를 더 내서 이렇게 계단 접기를 하면서 돌돌돌돌 말아가면서 접습니다. 그러면 작은 줄기가 완성이 되었을까요? 자, 봅시다. 이렇게 해서 마지막에 남은 부분에 풀칠을 해서 이렇게 해서 만들면 이 꽃에 알맞은 줄기가 될 거예요. 그럼 한번 붙여볼게요. 뒤쪽에 풀칠을 해서 줄기를 붙여보겠습니다. 그럼 더 진짜 카네이션처럼 됐죠. 이 카네이션을 선생님이 보내드린 종이, 이 빳빳한 카드 종이 있죠. 그 앞쪽에다가 요렇게 붙이면 부모님께 드릴 카네이션 카드가 완성이 될 거예요. 자, 선생님이 풀칠을 해서 붙여보겠습니다. 자, 풀칠이 다 됐고 요렇게 해서 카네이션 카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그럼 이 카드만 줄 수 없으니까 선생님이 같이 넣어준 이 하얀색 종이를 먼저 여기에다가 글씨를 씁니다. 뭐라고 쓰면 좋을까요? 음, 여러분 엄마 아빠 사랑하지요? 그래서 엄마, 아빠 사랑해요. 또 낳아주시고 길러주셔서 뭐해요? 감사해요. 누구누구가 이렇게 이름을 쓰고 이 주변을 예쁘게 색깔로 꾸며줘도 되겠어요. 그런 다음 다 꾸미고 나면 여기에 풀칠을 해서 안쪽 카드 용지에다가 펼쳐서 붙여주면 부모님께 드릴 카드가 완성이 되었어요. 자, 이까지 잘 접어서 여러분들이 예쁘게 붙여서 부모님께 감사하다는 말씀과 함께 잘 전달하면서 서로 사랑의 마음을 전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래요.